오늘 성모님 생신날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축하의 의미로 같이 이렇게 말 드렸고, 또 이제 예, 오랜만에 예, 성녀 파우스티나 일기 예, 짧게 예, 나누고 나누게 하겠습니다. 나누겠습니다. 육백십육 항입니다. 오늘 육백십육 항. 목요일에 내가 방에 갔을 때 내 위에 거룩한 성체가 아주 밝게 빛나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 성체 위쪽으로부터 어떤 소리가 들려왔다. 성체 안에 너의 힘이 있다. 성체가 너를 방어할 것이다. 예, 정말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치고 외롭고 힘드신 분들, 성체가 너의 힘이다. 성체가 너를 방어할 것이다 라는 것을 내 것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 후에 환시는 사라졌다. 그러나 비상한 힘과 빛이 내 영혼 안으로 들어왔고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은 그분의 뜻을 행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은 그분의 뜻을 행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행할 때. 그 다음에 넘어가서 육백이십 항 성모님과 관련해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리아는 나의 스승이시다. 마리아는 항상 하느님을 위해서 사는 방법을 나에게 가르쳐 주신다. 그 성모님은 항상 하느님을 위해서 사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탄생의 목적, 오늘 성탄의 목적입니다. 오 마리아님, 어머니의 겸손과 온유함 그리고 침묵 속에서 저희 영이 밝아집니다. 어머니와 함께하면 할수록 우리 영은 밝아집니다. 육백이십오 항 그날 저녁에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느님의 어머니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의 삶은 나의 삶과 같아야 한다. 성녀 파우스티나에게 성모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너희들의 삶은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복수로 쓰셨어요. 너희들의 삶은 나의 삶과 같아야 한다. 조용하게 숨겨진 삶, 하느님과의 끊임없이 일치 속에 인류를 위해 기도하고 하느님의 재림을 위해서 세상을 준비시키는 삶이어야 한다. 하느님의 재림을 위해서 세상을 준비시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라살라트, 프랑스에서 교황청 인가받은 성모 발현지입니다. 라살라트에서도 제가 오늘 우연히 읽게 됐는데 거기서 역시 재림에 대한 준비 또 말씀하십니다. 성모님께서 오늘 또 성녀 파우스티나를 통해서 언제인지를 모르죠. 하느님과의 끊임없는 일치 속에 인류를 위해 기도하고 하느님의 재림을 위해서 세상을 준비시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을 이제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늘 깨어있기 위해서 우리가 하신, 성모님이 오늘 하신 말씀, 너희들의 삶은 나의 삶과 같아야 한다라는 것을 축일 어머니께서, 아, 성모님 성탄, 탄생 축일에 어머니가 나에게 해주신 말씀으로 잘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그 캄보디아의 기숙사 후원금 아직 못 보내신 분 원하시, 계속 보내주면 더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사단법인 마리안 마가렛에서 성, 그, 그 기숙사가 완성된 후에도 운영비를 계속 법인에서 대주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봉헌된 모든 돈은 바로 이렇게 캄보디아 살레시오의 운영비로 들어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기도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성모님 생신이니까 오늘 저녁 묵주기도는 진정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더 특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녁 묵주기도 때 뵙겠습니다.